부활절은 파스카라고도 하는데 파스카는 유월절을 의미하는 히브리어를 음차한 것이며 영어권이나 독일어의 경우 부활절은 봄과 풍요의 여신 에오스트레에서 단어를 따온 것으로 참 사람이자 신성을 지닌 예수님의 부활은 그리스도교 신앙의 중심이 되는 신비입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믿음은 예수님이 역사적인 인물이라는 것과 그의 인간적 행위는 인정하고 평가하지만 부활은 거부하는 다른 종교들과 구분되는 결정적 요인입니다. 따라서 부활은 그리스도교의 중심 사상으로 부활신앙이 부정되면 그리스도교의 모든 것이 부정되는 것으로 부활은 이미 있었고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성경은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고 기록하고 있으며 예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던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강림한 존재이자 이곳에서 죽은 자를 살리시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사망의 권세마저 이기고 사흘 만에 부활하였는데 성경은 그가 길이요 진리이며 부활이자 생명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성소라고도 하는 림보는 논쟁적이면서도 인기 있었던 주제로 13세기 보라기네 야코푸스가 중세 가톨릭교에 널리 퍼진 성인들의 이야기를 집대성한 황금전설에 따른 것입니다. 여기서 황금이란 가톨릭 신자들의 신앙을 두텁게 하는데 널리 도움을 주는 책이란 뜻이며 전설이란 그리스도교의 전통적 권위에 입각한 과거 사실에 대한 중요한 자료라는 의미에서 붙여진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십자가 처형 이후에 음부로 내려갔다는 것은 베드로와 바울의 편지에서만 암시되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내리고 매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산헤드린 의원인 니고데모가 쓴 것으로 추정되는 외경 복음서에서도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 설명에 따르면 그리스도는 문들을 부수며 아담을 비롯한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들과 모세부터 다윗과 이사야 같은 구약 성서 인물들, 그리고 세례요한처럼 그리스도의 죽음보다 먼저 죽은 자들을 구원하고자 림보로 내려간 것으로 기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록의 의의는 그리스도의 사망 권세를 이기심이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해당한다는 것을 전해줍니다. 예수님이 부활을 직접 성모 마리아에게 알리는 것이 성경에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이 이야기는 림보로 내려가는 그리스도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데 당시 구원론과 관련하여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을 알지 못하고 죽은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자들을 위하여 림보 이야기가 해석되었다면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 성모 마리아의 이야기는 모성과 관련하여 해석되었다고 생각되는데 이 이야기를 소개한 황금전설 역시 어머니를 사랑하는 자식으로서의 배려에 근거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해지기도 했지만 그 시대를 살던 사람들의 일상과 정서와 밀접하게 관련하여 재해석되어 말씀과 생활이, 신학과 신앙이 유기적으로 함께했습니다. 부활과 관련하여 사도 요한은 그의 개인적인 경험을 열거하는데 그는 베드로와 함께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있는 것을 발견했다는 막달라 마리아의 말에 잠을 깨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베드로와 함께 무덤으로 달려가 수의가 땅에 놓여있는 것을 발견하고 보고 믿었으며 두 사도들은 집으로 돌아갔는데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던 마리아 앞에 천사 둘이 나타나게 됩니다. 마리아가 뒤를 돌아보았을 때 예수님이 있었으나 그를 정원사로 착각하고 예수님의 시체를 어디로 치웠는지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녀의 이름을 불렀고 마리아는 이제야 부활한 그리스도를 알아보고 무릎을 꿇었으며 랍보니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발을 끌어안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를 붙잡지 말라고 말하면서 옆으로 비켰고 곧 승천할 것임을 전하라고 명합니다. 부활 후 월요일 아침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있는 상황은 매우 긴장감이 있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따르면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지는 것을 막기 위해 빌라도가 보낸 병사들이 바리새파 사람들과 대사제들에게 매수되어 사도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쳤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진 것을 발견한 것에 불과했지만 그리스도의 부활은 초자연적인 상황에서 발생했습니다. 공관 복음서에 따르면 한 천사가 무덤에 와서 기도를 하고 시신에 향을 바르기 위해 온 여인들에게 여기에는 계시지 않다고 예수님이 무덤에 없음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러자 여인들은 놀라움과 기쁨 그리고 두려움이 혼합된 감정으로 그 소식을 널리 알리게 됩니다. 누가복음의 엠마오에서의 저녁 식사 사건은 문학적으로 높은 수준의 시적 감수성과 심리적 세련됨을 보여주고 있는데, 예수님이 부활하고 사람들에게 출현한 사건 중에서 이 일화는 사도들과 예수님의 직계 가족 외의 인물들에게 나타난 유일한 사건이기도 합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이야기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예수님인 줄 모르고 저녁 식사에 초대했고, 그곳은 그들만 있는 그들만의 공간이 아니라 누구나 머무를 수 있는 여인숙에서 식사를 하게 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죽음으로 이스라엘의 해방이 좌절되었다며 슬퍼하고 있을 때 세 번째 나그네가 나타나 그들과 합류하게 됩니다. 제자들은 그에게 예수님의 이야기를 상세히 설명했고 무덤이 빈 채 발견된 것에 대한 의심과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그러자 아직 자신을 몰라보는 제자들에게 성경을 통해 자신에 관한 기사를 들어 말씀하셨고, 이에 감동받은 제자들이 그를 저녁 식사에 초대하게 됩니다. 여인숙에서 예수님은 빵을 들어 축복하고 그것을 잘라 제자들에게 주었는데 그제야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모습은 이미 사라져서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들은 놀라운 사건을 믿기 전에 실제적인 증거를 요구하는 사람들이 꼭 있는데 바로 그러한 사람이 도마입니다. 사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도들이 모여있는 곳에 처음으로 나타났을 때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는 다른 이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접하게 되는데 그는 그들의 증언을 믿지 않고 직접 그리스도의 상처를 보고 만져봐야 믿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로부터 일주일 후에 예수님은 다시 나타나 도마에게 손과 옆구리에 있는 상처들을 보여주며 만져보라고 하면서 의심을 버리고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복음서는 도마가 예수님의 상처를 만져보거나 손가락을 넣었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그렇게 말했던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경험하고 싶다는 표현이었고, 그는 그 경험을 통해 최초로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이시며 나의 하느님이라고 고백한 사람이 됩니다. 이 모든 기록은 믿음을 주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승천 기록은 정경에서 사도행전과 마가복음 그리고 누가복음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실 때가 지금이냐고 사도들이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는 알 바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을 마치고 그들이 보는 데서 하늘로 올라가니 구름에 가려져 보이지 않게 됩니다. 제자들은 그리스도의 승천을 자세히 보려고 올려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에게 말하길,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고 있냐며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라간 예수님은 본 그대로 다시 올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였으며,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셨습니다. 복음서들은 부활 후에 예수님이 사도들에게 나타날 때마다 그리스도의 몸에 성령이 가득했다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승천 열흘 후에 발생한 특별한 사건을 묘사하고 있는데, 사도들은 예루살렘의 한 집에서 정기적으로 모임을 가졌고, 한편으로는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진 것에 대하여 체포되어 신문을 당할까 두려워서 모든 문을 잠그며 경계했습니다. 과월절 7주 후 유대인의 축일인 오순절에도 그들은 한 곳에 모여 있었는데, 가룟 유다를 대신해 사도로 선출된 마티아를 포함해 다시 12명이 된 사도들과 성모 마리아 등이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천둥 같은 소리와 함께 강한 바람이 방을 가득 채웠고 불길이 나타나 사도들 위를 휘몰아쳤습니다. 성령이 사도들에게 내려오자 그들은 세상의 모든 언어로 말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이 기간 동안에 예루살렘에 있던 외국인 순례자들이 그 소리를 듣고 깜짝 놀라 어떻게 이들이 자기네 나라 말로 이야기를 할 수 있냐며 소동이 일어나 방언의 역사가 즉시 증명되었습니다. 성모 마리아의 죽음은 사도 요한이 쓴 것으로 추정되는 마리아의 행적과 황금 전설을 통해 기술되었는데, 성령 강림 수년 후 사도들이 이미 방방곡곡에 흩어졌을 때 종려나무 가지를 든 천사가 성모 마리아에게 나타나 임박한 죽음을 알렸다고 합니다. 성모 마리아는 죽기 전에 사도들이 보고 싶었고 그들은 그녀가 임종할 침대 주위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마리아의 영혼을 맞이하기 위해 하늘에서 내려왔을 때 고통 없이 잠들었다고 하는데, 이 이야기에서 나타나는 남성들의 슬픔은 마리아 탄생 때의 여성들의 움직임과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사야나 에녹처럼 승천한 성모 마리아의 전승은 그녀의 죽음과 같은 방식으로 발전했습니다. 특히 성모 승천은 가톨릭 세계에서 중요한데, 마리아의 육체는 몇몇 사건 후에 무덤에 안치되었고 승천은 사도들이 마리아의 시체를 둔 묘지인 요사파트 계곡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대천사 미카엘은 그녀의 무덤 뚜껑을 열었고 마리아의 영혼은 육체와 재결합되었으며 천사들은 그녀를 하늘로 끌어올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도마는 늦게 도착해 승천하는 것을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성모 대관은 성서 외의 전통임에도 불구하고 가톨릭에서는 매우 중요시하는데, 성모 대관은 하늘의 여왕으로서 성모 마리아의 역할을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마리아의 행적에 따르면 사도들이 성부와 성령의 완벽한 일체 속에서 하나의 신성으로 영원히 살고 통치하는 예수님을 칭송하며 성모 마리아가 천국으로 승천하는 장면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칭송은 성모 마리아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데, 성 히에로니무스에 따르면 마리아는 승천 직후 성부의 옥좌로 모셔졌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성모 마리아를 신격화함에 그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인성을 강조하는 것으로, 성모 마리아는 한 사람이자 한 여자이며 한 사람의 어머니이자 하나의 교회를 상징합니다. 즉, 한 사람으로 새로운 하와이자 한 여자로 그리스도의 신부이며 한 사람의 어머니로 영적인 자녀를 낳는 존재이며 하나의 교회로 온 교회가 궁극적으로 성취될 하나님의 백성을 성모 마리아라는 상징을 통해 그 의미를 전하고 있습니다. 재림은 그리스도교에서 매우 중요한 사상으로 부활하여 승천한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 속에 또다시 내림하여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 위해 다시 오신다는 믿음입니다. 베드로의 편지에 따르면 세상 마지막 때, 즉 종말의 때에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자신들의 악한 욕망에 따라 살면서 신자들을 비웃고 조롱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최후 심판의 날에 불경한 사람들이 멸망할 때 함께 불에 타 없어질 것입니다. 사람들이 쉽게 생각하는 것처럼 주께서 재림의 약속을 더디 지키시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는 아무도 멸망에 이르지 않고 모두 회개에 이르기를 바라면서 우리 모두를 위해 오랫도록 참고 또 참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마침내 때가 되면 주의 재림의 날이 도둑같이 갑자기 닥칠 것이며, 그날이 되면 하늘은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일시에 사라지고 세상의 물질들은 불에 다 녹아버리고 땅과 땅 위에 있는 모든 것들은 불타 없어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믿는 우리는 주님께서 약속하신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끝으로 이 모든 것을 증거하신 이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말씀하셨습니다.